생각만 해도 너무 떨리는데요. <laughs> 가장 먼저 안아주고 싶습니다. 너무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, 아이들한테. 컴패션을 통해서 저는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큰 선물을 받았어요. 아이들이라는 큰 선물을 받았고, 또 그 아이들이 계속 또 저를 후원해주고 있고, 뭐 제가 후원하는 건 아니고 저에게 큰 힘이 돼주고 있으니까 저도 이 아이들을 보란 듯이 열심히 그리고 기분 좋고 감사하게 늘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고맙다. 나에게 이런 큰 사랑을 베풀어줘서 너무 고맙고, 그리고 너를 만날 수 있게 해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하다는 말 꼭 해주고 싶네요.